안녕하세요, 한잔한점의 박진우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안주는 이제 뜨끈뜨끈한 국물 닭발과 함께 곁들일 치킨과 주먹밥 해가지고 오늘도 소주 두 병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게 저희가 아우 또 국물 닭발을 좋아해가지고 날 더워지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된다는 그 마인드로 일단 시켰습니다. 베이직 콩나물 좀 싹. 와, 이 국물 맛이 어우 너무 궁금했어. 국물부터 먹어봐야겠다. 어우 매워. 국물이 딱 무슨 맛이냐면 약간 깻잎향이랑 들깨향이랑 고추장찌개향이랑 약간 쫙 곱창전골이랑 섞인 것 같은데 미묘한데 겁나게 맛있는 그런 맛입니다. 일단 첫 잔은 클래식. 짠! 음. 와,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 이거 매운맛인데 약간 이 단계로 시켰는데 진짜 매운데요? 와. 그리고 저는 아시다시피 이 무뼈 닭발을 좋아해요. 뼈 있는 건 도전을 안 해봤어요, 사실은. 그리고 저는 이렇게 닭발이 직화로 구운 숯불 닭발이 있고 무친 양념 닭발이 있고 국물 닭발이 있잖아요. 저는 진짜 오롯이 국물 닭발파. 짠! 아, 내가 매콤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매콤할 줄 알고 이게 곁들일 안주들을 준비했습니다. 음. 얘는 이제 프라이 치킨, 프라이 치킨에 국룰, 비비큐에 황금 올리브를 시켰습니다. 이 맵싸한 양념에 그냥 국물 찍어서 먹잖아요. 맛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무조건 있습니다. 자, 짠! 아, 거기다가 이거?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알죠? 그 황금 올리브만의 약간 짭짤하면서 약간 플러스 이제 매콤한 이거 양념이 딱 들어가니까 음, 음, 저는 항상 치킨을 시킬 때 제 취향이긴 한데 한 마리 뼈 있는 치킨도 안 시키고 순살도 안 시키고 윙봉도 안 시키고 오롯이 다리, 난 저는 딱 이것만 먹습니다. 이게 제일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근데 완전 취향. 닭의 하체를 다 잡수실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닭다리 플러스 닭발. 음. 오케이. 여기에서 국물을 묻혀야겠다. 소주 짠. 아. 음. 와, 좀 약간 바람 소리 같은 거 들려, 들리셔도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에어컨을 지금 이제 강력하게 켰습니다. 와, <laughs> 또 매운데? 이거 분명히 그렇게 매운맛이 아닌데. 아, 근데 이거 안주가 너무 다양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소주가 턱없이 부족하긴 하다. 짠! 이렇게 먹으면 무조건 두 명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 그 불편하실 수 있는데 저 여기 오돌뼈 안 먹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음, 여기도 오돌뼈 안 먹습니다. 와, 이거 다시 이제 주먹밥으로 이팽금 시작. 쫙쫙쫙. 이 정도 퍼서 이렇게 국물 먼저 퍼서 이렇게 주먹밥을 하나 올리고, 어, 그럼 이제 하단 부분이 국물에 머금고 있죠? 닭발 조각. 여기에는 무조건 소주 먹어야지. 짠!
See the sun goes down, driving lights in hearts, counting trees around. This is how I
이거 알아요? 매운데 맛있는 거? 스트레스 쫙 풀면서 그냥 그 먹는, 어? 그리고 또 주먹밥을 먹었으니까 찌끼네 또 먹어야지. 와. 짠! 근데 진짜 이렇게 드시는 거 추천. 콜라겐과 단백질을 동시에 챙겨갈 수 있는 음, 마법의 수단. 음. 와. 사실 국물 닭발에 저 시도를 많이 했거든요. 막 굽네 치킨도 찍어 먹어보고 옛날 통닭도 찍어 먹어보고 전기 그릴로 한 통닭도 찍어 먹어보고 다 해봤는데 황홀이 최고야 이거 비비큐. 와, 은은하게 맛있는데 이제 땀이 열리버리는 그런 맛입니다 지금. 어느덧 소주도 막잔이야 벌써. 그리고 <laughs> 내가 지금 잠깐 화장실 갔다 오면서 체크를 했는데 역시나 잘못 왔어. 내가 이 단계 시켰는데 삼 단계가 왔어요. 왜냐면 저는 또 매운 거를 호기롭게 잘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내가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러면서 봤는데 아, 잘못 왔습니다. 짠!
아, 주먹밥. 이제 두 병째 오픈. 이거 좋다. 치킨이랑 한 입, 주먹밥이랑 한 입, 이런 식으로. 짠. 음. 국물 닭발에 국물에 찍어 먹는 이 닭, 이 치킨의 맛은 최고입니다. 최고. 음. 음. 아, 주먹밥 두세 개 으깨서 한번 먹어볼까? 주먹밥 한 세 개 넣고 국물 닭발 좀 넣어가지고, 와, 딱 이렇게 쫙 비벼가지고 짠. 와, 하면은 이제 딱 소주 맛이 올라올 때 이거네. 이거야. 음, 배가 부르긴 하다. 이거 치킨이랑 이거 남겨가지고 이따 저녁에 한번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딱. 근데 이거 진짜 우유를 못 가리겠다. 밥이랑 치킨이랑 국물 닭발이랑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 이 닭발만으로도 맛있어. 음, 소주도 진짜 빨리 먹었어. 이거 벌써 지금 두 잔 남았어. 두 잔. 일단 이거 주먹밥. 일단 짠, 짠. 오케이. 음. 근데 마지막 잔은 요 치킨이랑. 와, 이거는 더 못 먹겠고 여기 락앤락통에 넣어놨다가 에어프라이기로 돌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짠. 음. 음. 아까 이거 주먹밥 비벼놓은 거. 음. 와.
자, 오늘도 이제 소주 두 병에다가 매콤한 국물 닭발에다가 주먹밥에다가 치킨에 아, 먹었는데, 닭발에 호불호가 없으신 분이라면 너무나 사랑하고 좋아할 메뉴. 와, 이 소주 두 병 진짜 맛있게 꼴떡꼴떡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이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대리만족하실 수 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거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